건강검진 받는 그대로 까먹고 어떤 수치도 보지 않고 그냥 방치되는 거죠. 근데 그 건강검진 거기에 돈만 2조가 넘게 쓰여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운동탐구생활 이상열입니다.
이일석
오늘은 건강검진이 직장인분들은 이제 거의 다 하고 있다고 보면 되죠.
직장인들은 아무래도 의무적으로 통계로도 보면 21년도 기준으로 해서 74%가 넘는 분들이 직장검진을 받고 있죠. 그 중에 이제 보면 과반수 넘게가 더 질환이 의심된다고도 이제 발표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 오시는 분들 보면 건강검진 이야기를 저희가 꺼내면 그냥 집에 처박혀 있다, 혹은 그 이후에 뭐 해주는 게 없으니까 특별히 뭐 암, 혈관 관련 치료가 즉각 필요한 거 아니면 내가 필요한가 해서 뭐 하나?
지금 당장의 문제들
병원에서 부르지도 않잖아요.
안 부르죠. 병원에서 불러서 해줄 게 없으니까. 외과적 수술이나 약 처방이나 추적 검사할 거 아니면은 건강검진 받는 그대로 까먹고 어떤 수치도 보지 않고 그냥 방치되는 거죠. 근데 그 건강검진 거기에 돈만 2조가 넘게 쓰여요. 열심히 건강검진을 해서 보건복지부가 1년에 보험비로만 180조 의료비를 쓰거든요. 근데 이게 뭔가 문제가 있다.
그래서 보건복지부에서도 이걸 문제를 인지하고 있으니까 여기에 나가는 돈이 그래도 효율적으로 쓰여야 될 거잖아요.
그렇죠.
저희가 개발원에서 뭔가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사업 함께 참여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 그 관련된 어떤 고민거리가 좀 있던가요?
그렇죠. 그럼 일단 한국건강증진개발원이죠. 정확히 어떤 곳이냐면 260여 개가 넘는 보건소 신체활동, 금연활동, 여러 가지 이제 보건사업을 계획하고 실행하는 곳이고 개발하는 곳인데, 저희가 이제 작년부터 저희 이지스튜디오에서 전국 보건소에 어르신들을 위한 신체활동 프로그램을 개발했고, 이번 연도에는 이제 임신부들을 위한 걸 개발해서 배포를 했죠. 그 임산부의 날에 맞춰서.
저희가 이제 민간업체 최초로 이제 개발에 참여를 하게 됐는데, 항상 개발원 관계자들과 함께 계시는 교수님들, 그래서 민간에선 투입된 게 처음인데 그간에 뭔가 잘 풀리지 않고 있던 부분, 이런 것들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쵸. 네네. 네, 맞습니다. 우리 이지스튜디오가 참여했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국가 정책이나 보건산업의 정책을 개발하고 있으니 그 개발을 위한 개발, 정책을 위한 정책들이 굉장히 많은 거죠. 근데 국민들이 와닿지가 않아. 금연활동, 신체활동, 운동합시다, 운동합시다. 저희는 이제 제가 이제 02학번인데 그때는 아실 거예요. 7330. 그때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았어요. 일주일에 3번 30분 이상 운동해라. 국민들은 움직이지 않았었어요. 신체활동을 충분히 하면 수치가 낮아질 텐데 오히려 증가하는 추세죠. 지금 증가하는 추세. 오히려 그 만성질환들이 연령층이 낮아져 있고, 그런 것들을 정책적에서 교수님들이나 학계에서만 계속 정책적으로만 하다 보니까, 민간인들은 왜 어떤 고민을 갖고 있고 어떤 문제를 겪고 있나 해서 이지스튜디오가 참여하면서 일반 회원들, 일반 사람들이 건강관리의 문제점과 형태를 좀 이렇게 알아보고자 저희가 참여해서 효과적으로 좀 성과를 냈었죠.
네, 만성질환 건강검진을 가지고 개선되지 않는 것, 계속 똑같이 뭔가 프로젝트는 하고 있지만 비용은 감소되고 있지 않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가 온심을 개발을 했고 그 온심으로 창업 경진대회에 나가서 좋은 결과도 수상을 했죠.
네네. 네네. 그렇죠. 그 스토리를 이야기를 하자면 이지스튜디오가 10년이 됐잖아요. 어떤 분들이 계셨냐면 건강검진 결과물을 가지고 와서 저희한테 제가 앞으로 어떤 걸 뭘 해야 되나요? 라고 저희한테 많이 여쭤봤잖아요. 우리는 당연스럽게 BMI, 혈압, 혈당, 이상지질혈증 이런 운동 처방을 하면서 진행을 했었죠. 또 어떤 케이스가 있었냐면 작년에 건강검진은 괜찮았는데 올해 고혈압 약을 고민을 해보라고 병원에서 들었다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된 거냐 하면서 건강검진 결과지를 봤더니 많은 수치들이 안 좋아지고 있었거든요. 추이가. 근데 추이가 안 좋아지고 있었는데 아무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게 굉장히 후회스럽고 안타깝고 왜 병원에서 말을 해주지 않냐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병원이나 건강검진센터는 역할들은 다 했다.
이게 명확하게 그 수치 안에 들어와야 병원에서는 이제 이야기가 나가는 건데 저희가 이제 10년치를 분석을 해보니까 질환이 있으면 정상인데 매년 질환으로 가까이 오고 있었다는 거죠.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저희가 이제 그걸 발견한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추이만 좀 알려줬어도 조치가 취해졌을 텐데 이미 일은 벌어졌고 그 다음에 약을 먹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하니 혼란스러워. 몇 건 몇 건을 이렇게 보다가 아, 이게 사람들이 겪고 있는 문제다라고 생각을 하고 많은 우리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한테 여쭤보니까 건강검진 결과서 이상이 없다 그러면 덮어놓고 가만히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상이 없다는 거는 지금 현재 기준 수치가 안 좋아지고 있는데 이상이 없는, 운 좋게. 그럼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똑같이 생활 패턴을 가져가면 뭐 증가하겠죠.
그렇죠. 이제 그런 것들이 문제들이 하나씩 하나씩 발견되면서 우리가 이제 온심이라는 걸 개발을 하게 됐고, 말씀 아까 하셨지만은 작년에 이제 보건복지부 주관하는 의료 빅데이터를 활용한 창업경진대회에서 제가 수상을 하게 됐죠.